좀 안타까워. 호동이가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는 막 호동이는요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은 되게 다들 이뻐하시는데 여기선 너무 까이는 것 같아.
야, 네가 아까 제일 먼저 호동이는 밥맛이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그냥
니만 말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야, 내가 부모님이 금방 리모컨 떨어떨어졌어, 니 때문에. 호동이가 살다 살다 까이는 소리를 처음 들어본다, 야.
형 오늘 지어머리 제일 세게
그냥 지나가는 지금 도와준다시고 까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니.
아니야.
형 화사머리 꿈에서 나오겠다, 꿈에서.
화사가 참말로 친절하네. 발음도 참 잘 들리고 까인다고.
자, 그럼 이제 또 퀴즈 타임을 가질 건데 각자 마음에 드는 파트너를 골라봐.
나? 우리가?
아 저기 화사야, 우리 학생이니까 짝꿍이라고 하자. 우리가
희철아, 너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무도회장이 아니잖아.
단체 미팅이잖아.
야, 요즘에는 학교에서도 파트너라 그래. 반 짝이라고 안 해.
그래,
그래, 영어로 얘기하면 파트너지. 그죠?
자, 희망 짝꿍. 자, 모두 이렇게 희망 짝꿍 옆에 앉으면 될 것 같아.
나는 아까 그 희망 짝꿍이 있었는데 거기에 맨 처음에 호동이를 적었어.
비즈니스.
나 빼고 다.
그랬다가.
근데
아니야.
그랬다가.
아니야, 근데 나는 솔직히 아까 그 101 그 얘기 들으면서도 계속 좀 약간 바꿀까 말까 했는데.
아, 스타킹 피해자 101?
그거 들으면서도. <laughs> 그래서 난 일편단심 호동이를 선택하기로 했어.
잠깐만, 101 이제 그 자리 잡겠다.
나올 때 나오기 황보랑 통화했거든. 나와서 너도 형 호동이한테 피해자 101 이런 거 하고 하면 돼. 그 얘기하고 황보 말귀 잘 못하는 거 알지? 101도 나와? 아, 황보야. 피해자 101 이런 거 한다고. 101 안 나오지.
자, 다영이부터 앉아 그럼.
오늘 호동이랑 황보랑 짝꿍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다영이 반가워.
아, 오늘 호동이 형이랑 황보랑 짝꿍 해야 되는데.
자, 다음 효연이, 우리 DJ 효. 야, 효연아 오늘 머리는 어벤져스 토르야 뭐야?
나는 그 수근이 옆에 앉을래.
둘이 어울려.
그럼.
와, 짝꿍을 이렇게 또 빼앗을 수도 있는 거지.
아니, 그럼.
아, 최선분이야?
형배 네가 뺏어 호동이 자리로.
맞아.
뭐야?
안녕.
아, 아,
안녕.
왜 여기야? 야, 여기 또 무슨 two shot이야?
아니, 희철이랑 의외로 얘 신인 때부터 아예 애기 때부터 파트너 되게 많이
맞아. 파트너 누나. 무도회장이 아니라고.
짝꿍 되게 많이 했어.
엄청 많이 챙겨줬어 누나가.
그래?
황보 누나가 옛날에.
아니 내가 볼 때는 황보의 진짜 마음속에 남자의 이상형은 내가 볼 때 경훈이 같은 스타일 같은데.
근데 경훈이 왜 피했어?
뭔가 좀 뭔가 매력이.
경훈 씨 괜찮지 않아? 되게 매력이 있어.
아, 마음속에 있다니까.
아니야.
우리 친구야.
마음속에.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 아는 동생이랑 사귀었던 분이라.
빗으로 있다니까. 오?
그래서 그냥
아, 근데 진짜? 3일 보고 했어.
아니, 같이 오진 않았어.
누구? 누구? 이름 나. 연예인 아니고?
아, 뭐 일반인데 뭘 너한테 얘기를 해. 내가 얘기했어. 아, 누군지 알아?
내가
모르는데.
야, 나 두통 완전 심했거든?
이니셜.
두통 다 난 거 같아.
나한테 이니셜을 줘.
아니지, 먼저 얘기해야지.
아니,
자기가
내가 잘못 얘기하면 내가 좀 입장이
이상해지니까 네가 얘기한 게 맞지.
앞에 이니셜?
어.
몰래?
언니 크게 얘기해줘요.
JJ? 전진? JJ면 전진.
아니.
JJ면 전진.
일반인인데 이름 얘기해봐 어떻게 알아?
몰라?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그래서 무슨 말을 못 걸었어.
알 것 같아는 뭐야?
그래. 넘어가자. 뭐 옛날 얘긴데 뭐.
엄청 만나고 다니는구나.
총각인데 뭐 어때? 사랑하고 그러니까.
야, 이거 두통이 나와버리네.
두통이 있을 것 같아.
나도 반가웠어 뭐.
누군지 몰라서 재미없다.
그러니까. 그래, 우리는 사실 재미 되게 없어, 그지?
그치.
효연아 좋은 포인트야.
화사 짝 정해, 화사.
그래.
나 벌써 정해?
화사 그럼 짝 정하기 전에 만난 사람부터 얘기하고.
연예인이야? 우리가 이미 선택했으면 또 뺐을 수도 있는 건가?
아, 그치. 근데 하지만 난 직진이야.
직진?
직진.
난 직진이거든. 나는 이제 저번 아는형님 여기 왔을 때도 난 장훈이를 보고.
아,
난
변심하지 않았어. 그냥 화사 관상에 돈이 있어.
아니야.
재물은 있어, 재물.
재물
내가 이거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재물으로는 있는데 남편 복이 없다.
맞아. 나 남편 복이 없어.
그래.
완전 많이
너 이거 내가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내가 평생 만약에 혼자 살면 다 너 때문이야. 알아?
내가 살아줄게.
야, 만약에 혹시 내가 나중에 누구 만나면 다 무슨 말도 안 되게 돈 때문에 만난 줄 알잖아.
에이, 안 그랬지.
형, 돈 때문에 만나는 게 그거 잘못인 거야. 그것도 장점이지.
아니, 그게 형의 가장 큰 매력인데.
그러니까. 형이 돈 빼고 무슨 매력이 있어.
그리고 장훈아, 돈 많고 돈을 많다는 게 흠은 아니잖아.
아니죠. 장점이죠.
네, 고마워, 화사야.
오케이, 문제 가자, 화사야.
네. 자, 나한테는 잊지 못할 흑역사가 하나 있어. 그게 뭘까?
정답! 응. 저번에 아는형님 나왔을 때 수근이가 입술 자꾸 오디색이라고 놀려가지고 그게 흑역사가 됐어.
그것도 좀 오래 갔어.
야, 나도 기억.
아픈 거 아니지?
왜?
너 물에 너무 오래 들어갔다 나와서 입술 펄해진 거 아니야?
우리 어렸을 때는 오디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됐고, 오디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됐고.
야, 다영이.
야, 너 때문에 저기.
야, 진짜 아주 칭찬한다. 야, 우리도 모르는 걸 네가 기억을 하고 있구나.
화사야 오디 농장 대박 났대. 너 때문에 화사 메이크업 해가지고.
근데 지금 경훈이 아까 계속 전 여자친구 때부터 지금 약간 좀 혼란스러워.
왜냐면 잘못한 게 있나 생각하니까.
것 같은데. 아니, 우리는 오디 얘기하고 막 웃고 있는데 혼자 계속 막 생각하고.
경훈아, 머리 계속 아파?
아니야, 전혀 아니야.
괜찮지, 이제?
괜찮아.
사랑했지만.
뭘 먹다가 생긴 일이야.
뭘 먹다가?
뭘 먹?
아, 정답. 옛날에 정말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있었어. 같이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데 음식까지 맞춰야 되나 우리가? 하여튼 뭘 먹다가 이에
이제 혼자 점점 신경 쓰는 거야.
음식도
아니 왜냐하면 점점 문제가 난이도가 높아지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먹었는데 뭔가 고춧가루 같은 게 이에 앞에 정확하게
어우.
정가운데.
정가운데 낀 거야. 그래서 남자친구가 그걸 빼줬어.
어우. 그건 좋은 거 sweet하다.
정답!
근데 너무 창피했다 이거지.
맞아?
아니야.
면을 먹었어. 스파게티 먹는데 이제 코랑 입이랑 연결돼 있잖아. 귀두로 넘어가서 연결 나온 거야.
너도 나 적당히.
너 그런 적 있지?
천안에 뭐가 유명하지?
호두 과자?
호두 과자지?
천안 삼거리.
호두 과자를 이용해서 뭔가가 이렇게 일이 터진 거야.
호두 과자?
정답.
호두 과자로 뭐래?
친구들이랑 방과 후 버스를 천안에 살았나?
아니, 전주.
버스를 타고 가는데 친구들이 호두과자 샀어. 근데 다 같이 탔는데 친구들이 먼저 호두과자를 먹었지. 호두과자 먹고 안에 호두만 뱉어서 모아놓은 거를 너한테 줬어. 근데 너는 그게 호두인 줄 알고 먹었어.
야, 그럴 수 있겠다.
진짜 신박하다. 아니야.
자, 답 나왔어.
역시.
전주에서 서울에 놀러 가는 거야. 천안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호두 과자를 샀어. 호두 과자 근데 휴게소에서는 엄청 뜨거워요.
뜨겁죠.
그래서 뜨거운 거를 급한 마음에 친구들하고 먹으려고 딱 먹다가 입천장하고 혓바닥하고 다 뒤어가지고 그래서 놀러는 못 가고 바로 병원에 응급실에 가.
근접한데 어디가 뒤었는지.
어? 입천장.
아하.
자, 흑역사야 또.
어디가 뒤었어?
야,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약간 민망한데?
다 할 거잖아 이거.
그래.
어차피 얘기겠지만. 와, 물어봐 제발.
그래도 동의를 얻어야 돼. 허락을 해줘야 얘기할 거야. 자, 뜨거운데 이렇게 하다가 놓쳤는데.
어디?
아, 안으로 들어갔구나.
이 갈 여길로 들어가가지고 이쪽이
너무 갔어.
그래, 너무 제발.
부탁한다. 너무 가지 말라고.
그냥 조금만 아래로 가면 돼.
좀 아래로?
입천장 여기가 아니라.
정답. 응. 살짝 옆에서 보니까 이렇게 여기 떨어졌어.
턱.
턱.
마스.
오. 마스. 마스. 마스.
누나 영어 이름이야? 홍콩 이름이야?
아니, 잠깐만.
아니.
기가 막히게 혓바닥하고 입천장 얘기하고 여기 상체 얘기했는데 턱이 정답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먹을 거 앞에서 성격이 진짜 급해. 그러니까 나는 진짜 짜증을 되게 안 내는 사람인데 배고프면 되게 짜증을 못 참는.
강호동과네.
짜증을 내면 뭐하니?
<laughs> 근데 이제 그때도 막 멤버들이랑 다 같이 전주에 가서 막 이렇게 오랜만에 호두과자를 먹으려고 여기 호두과자 진짜 맛있어 이러면서 이제 시켰는데 그게 이제 진짜 1초 전에 만든 호두과자인 거야. 근데 막 이거 시켜서 드셔야 돼요 이러는데 나는 그냥 받자마자 바로 깨문 거야. 근데 그 호두과자 팥이 이렇게 흘러.
야, 어떻게.
근데 여기가 몇 달 동안 검은 게.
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여기가 검게 되니까 사람들이 짜장면 먹다 아니야.
영화 속.
여기가 검게 되었었다는 그러고 한 1년을 살았었어.
큰일 날 뻔했다, 야.
1년을?
흉터 지금 없다.
네,
아니 근데 그때 그 자리에서 얼마나 비명을 질렀을까?
<laughs> 나 진짜, 아니 나 울었어. 울었는데 이게 소리를 못 지르겠는 거야.
울지.
있었지?
맛있더라고. 근데 이게 소리를 못 지르겠는 거야.
너무 뜨거우면?
놀래서.
근데
내가 이거 호두과자 아까 얘기해서 뒤었다고 얘기를 한 이유가 내가 그런 적 있거든.
아, 진짜
진짜 그냥 이거 갓 구운 거예요. 그래서 잡아서 넣는 순간 진짜 목구멍이 무슨 불땡이가 들어오는 줄 알고.
맞아.
아,
큰일 나. 다들 팥을 조심해.
사실 팥이 제일 위험하구나.
조심해. 진짜 팥색대.
자, 다음 문제 가자.
오케이.
내가 이제 문제를 낼게. 내가 라디오 스케줄 때문에 방송국에 갔는데 그때 이렇게 안내해 주시던 경비 아저씨가 했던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
정답!
라디오 스케줄 갔어.
뭐라고 하셨을까?
정답. 외국 사람이에요?
정답이야?
영어로 정답이야?
아니야.
비슷하지?
아니야.
Do you speak Korea?
경비 아저씨가?
아니야.
Where are you from?
아니야.
사와디카.
아빠 까빠.
경비 아저씨가 한 얘기야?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잡아주시면서 주문하신 거야.
한국말 할 줄 알아요?
한국말.
아니 근데 진짜 왜 우리가 이 얘기하냐면 황보 처음에 데뷔했을 때 약간 진짜 어디 외국에서 온 교포 뭐 이런 느낌이었어.
다 외국.
얼굴도 지금보다 좀 더 이렇게 까무잡잡하고 그래가지고.
이 뭐 인도 이렇게.
아, 인도 느낌.
내가 파스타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때 이상민이 이제 나를 어떻게 캐스팅한 거야. 난 근데 대부분 가수 할 생각 없냐고 하길래 난 이제 당연히 노래도 시키고 막 랩도 시키고 춤도 봐야 되잖아. 근데 시키질 않고 그냥 바로 멤버 그냥 된 거야. 그래서 난 내가 되게 이쁜 줄 알았어. 아, 외모로만 내가 됐구나. 나중에 그 그룹 컨셉이 인도였던 거지.
노래 이미 만들어놨고 팀 이름 다 만들어놨고 의상 컨셉까지 다 만들어놨는데 딱 인도 스타일의 비주얼을 갖춘 노래 잘하는 친구가 필요했어. 그래서 계속 찾고 다니는데 저 친구는 노래를 못해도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샤크라 멤버를. 왜냐면 그때 완전 새까맣게 태닝을 하고 피어싱을 여기서부터 코, 뭐 이거 완전 인도 사람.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딱 묶고 머리도 딱 가운데 가르마에서 딱 묶고 그리고 이렇게 나한테 딱 오는 거야, 이러고. 뭐 드시겠어요 했는데 가수 할래요? 그랬더니 저 근데 죄송한데
야, 사람 보는 눈이 있네 그래도.
또 다른 멤버는 미용실에서 캐스팅했다며.
려원이는 펌프 하다가
펌프?
이거.
DDR 하는 뒷모습 보고.
진짜, 진짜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약간 운이 좋았지. 저 친구한테 노래도 잘했고 또 그런 캐릭터까지 가지고 있었으니까.
아마 이분도 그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
맛있는 카레집을 추천해줬어. <laughs> 여기 카레가 진짜 맛있어요. 이러면서 꼭 가보라고.
아, 갑자기?
정답. 아, 엘리베이터에 태우고 이거 버튼 누르면서 가라가라 갇혀 확 갇히지 않게.
엘리베이터 갇혀 확 갇혀.
작사 작곡 누구야? 작사 작곡 누구야?
가라 갇혀 엘리베이터 갇혀 확
이상민 작사, 이상민 작곡. 가라가라 갇혀 확 갇히기 전에 조심히 올라가세요.
구체적인 프로그램 이름이 들어가.
그때 그 외국인 나왔던 프로그램이 뭐예요?
그렇지.
서프라이즈 오셨어요. 서프라이즈!
그렇지.
진짜?
맞지?
아니야.
아니에요, 뭐예요?
아니야. 잠깐만 던질게.
아니야?
아니야.
무슨
오, 나 맞는 줄 알았는데.
빨리 얘기해 주지 그럼.
미녀들의 수다
방송 정답.
그러니까.
둘이 잘 맞네.
KBS.
아, 나 MBC 간 걸로 생각했어.
아, 미수다.
MBC는 그거고 K본부면은 미녀들의 수다고.
그러니까.
너한테 미녀들의 수다 오셨어요?
이게 궁금증으로 아, 미스터 오셨어요? 그랬으면 아, 아니에요. 이랬을 텐데 미스터 오셨죠? 막 너무 막 오셨죠? 하면서 해주시는데 아니라고 하기가 너무 너무 죄송해서 아, 네.
너무 상처 줄까 봐.
근데 오늘은 어디 왔어요? 그냥 이랬어.
누나도 착하다.
어쩔 수가 없었어.
누나 착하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계셔가지고.
아니, 주로 어느 나라 사람으로 오해를 많이 해?
어쨌든 한국은 항상 나중에 나. 내가 외국을 가면 베네수엘라 뭐 되게 많이 들어. 막 방글라데시 막 되게 많이 듣고.
베네수엘라까지?
뭐 일본도 가끔 듣고.
아니, 근데 나는 황보 언니를 처음에 보고 아, 난 진짜 와 너무 이쁜 거야.
맞아.
근데 난 판빙빙이 조금 생각났어.
그런 얘기 하면 강호동 싫어해.
되게.
그래?
되게 이렇게 이목구비 뚜렷해가지고.
나가나요?
예.
나가나요?
판빙빙 유명한.
중국 이제 중화권에 있는 여배우.
이름이 되게 어지럽다.
실망이야 이거.
진짜 저런 애들 진짜 한 명씩 있었는데.
너 괌 촬영 때 무슨 일 있었다며?
살려야죠.
아, 그래서 내가 괌에 촬영을 가잖아. 그럼 나한테 와서 내가 막 꽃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잖아. 그냥 그것도 그냥 카메라 촬영 아니고 그냥 핸드폰 이런 촬영이었는데 막 나한테 뭐 Are you Hawaiian? 막 이래.
하와이.
어. 근데 나는 그때 영어를 못할 때니까. 그 하와이 사람이냐고 묻는 거는데 내가 대답을 그랬어. Fine, thank you, and you.
아, 하와이유로 들었어.
아, 하와이유구나.
하와이안을 하와이유로 들어서.
내가 대답 못하니까 한 번 더 물어봤다? 다른 걸로? Are you moral? 발음 너무 굴리신 거야.
Are you moral?
나 화냈잖아 그때. 나 엄마라고 나이 들어본다고 놀리는 줄 알고. 말을 하다가. 진짜 내렸다니까 막.
Mother 이렇게 들었구나.
누나 이게 진짜 많을 것 같아. 외국 가고 그러면.
자, 다행히 화이팅!
안녕 얘들아. 제일 내 문제를 많이 맞춰준 사람 한 명한테는 내가 당 충전을 시켜줄 거야.
오! 선물!
선물이 있어. 그러니까 다들 힘내서 맞춰주길 바래.
그래.
당 필요해.
내가 살면서 제일 부끄러웠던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였을까?
정태우 씨인 줄 알고 군대 영장이 나왔어.
경훈이 살아났네 다시. 우리 살아있네 경훈이.
너무해. 잘 맞춰봐.
창피했던 거?
응. 데뷔하고 나서 숙소에서 있었던 일이야.
어? 화장실이 물이 안 내려가. 그래서 안에서 1시간 동안 있었어.
아니야.
그러면 내려가나? 한 시간 있으면? 한 시간 있으면 내려가.
효연이가
녹여서 내려, 녹여서.
아주 근접하게 지금 접근을 했어.
아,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방음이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된 거야. 그래가지고 가스 같은 거를 좀 나 혼자 조용하게 배출을 하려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천둥 치는 소리가 나가지고 밖에서 애들이
옆방에 루다가 오더니 야, 천둥 번개 친다.
아니야. 누가 나한테 사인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 상황이 문제였던 거야.
화장실에서 몰래 보고 있는데 여기 문틈 사이로 이렇게 보면서 여기 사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한 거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숙소에서야, 숙소.
숙소에서.
정답. 집주인이 내려와서 재계약하려고 숙소 내려와서 사인해달라고 한 건데 너는 연예인 사인해달라는 줄 알고 그림 그리고 막 눈 이쁘게 그리고 하트 그렸어.
아니야, 이게 다른 우리 숙소 멤버가 아닌 제3자한테 받은 건 맞아.
정답. 자, 도시가스 검침원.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아니야.
자, 화장실이 막혔어요.
화장실 막혔어.
화장실이 막혀서 화장실 그 고치는 데다가 전화를 해서 아저씨 불렀어. 아저씨가 그걸 뚫었어. 다 뚫고 나서 사인 좀 한 장.
와, 정답. 진짜 자원이
그럼 분리 본 거를 뚫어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절대 내가 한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변기를 딱 열었는데 그래서 많이 놀랐어.
막혀 있어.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렇게 들고 와서 내가 뚫었어. 근데 안 뚫리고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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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로가 치는 거야.
아하.
받잖아 그래.
그래서 와, 이걸 어떡하냐 싶어가지고 근처에 여기 잘 달라 해가지고 그냥 아저씨가 처음에 막, 네 왔습니다.
상상하니까
이거 화장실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뚫는데 잘 안 되시나 봐. 이러면서 갑자기 저 장비 좀 가져올게요. 이러고 나가지고 또 이만한 장비 막 탱크 같은 걸 가져와.
그래서 이렇게 뚫어주셨어. 그러고 나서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결제는 이걸로 해주시면 돼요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시는 말씀이 저 우리 애가 진짜 팬인데 우주소녀 맞으시죠? 사인 좀 13명 사인 좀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야, 그분은 아들한테 가서 야, 이거 내가 다영이 알지? 우주소녀 다영이 똥을 아빠가 뚫고 이거 사인을 아들 아빠가 다영이 똥이 이만한데 아빠가 뚫었어. 그래서 다영이 똥을 아빠 안 쓰는 거 땡크 알지? 땡크를 아빠가 딱 갖고 와서 다영 씨 뚫었잖아 아빠가. 그래서 아들 주려고 사인만 똥이 와 아들 아 건강해야 돼.
아니야, 분명히 그러실 것 같은 거야.
늘 건강해야 돼.
그래서 내가 사인해드리면서 근데 저거 진짜 제 거 아니에요.
끝까지 제 거 아니라
많이 놀라셨겠지만 저거 제 거 아니에요. 말을 했어.
누구 건지 알고 있어, 다영이는?
희철이도 숙소 살아봐서 알지 않아? 뭔가 일이 터졌을 때 범인은 항상 없어.
오 맞아 맞아.
미스테리야.
다영이 너 제주도 사투리 써 그럼?
응, 쓸 줄 알아.
14살 때까지
친구들이랑은 사투리 쓰겠네.
그럼.
해봐 해봐.
보여주면 안 돼.
너 밥 먹언?
밥 먹어.
먹은.
너 뭐 MC냐?
어?
기?
이거 호동이 형한테 한 말이야? 너 무슨 MC냐? 이거 야, 너 뭔 MC냐?
뭐 MC냐? 나는 제주도에서 먹는 음식 제일 좋아하는 게 뭐?
뭐냐고?
응?
나는 있네 막 호동이 목살 같은 거 있네. 막 목살 요런 종류 막 좋아하고 막 구워 먹는 게 가장 좋지 않?
귀엽다.
뜨거울 때 혼도로 맨도로 잡소?
그건 뭔 말? 우리 할머니도 그런 말 안 해.
뜨거울 때 천천히 식혀서 먹어라 하던데 뜨거울 때 혼도로 맨도로 잡소.
뭔 말? 나 이해 안 감겨. 제대로 잘 배우고 오라게.
안 혼자 없어요.
돼지고기 맛있어요, 돼지고기.
맛있지.
제주는 고기지.
제주도는 또 돼지고기인데 그거를 그 진짜 그 멸치젓.
멸젓, 멸젓.
멸치젓을 그걸 팍 끓여가지고 자.
형 매니저 지금 뛰어갔어 사러. 그거 사러 구하러 갔어 지금.
그거 비계 넣어가지고 김치찌개.
얘들아, 우리 가게에서 멜젓 팔아. 나한테 연락해.
장훈이한테 선물 줘, 장훈이 형한테.
그러니까
내가 선물을 줄게.
두 개 다 내가 맞췄어?
아, 쫄빵 아니야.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만들었대.
뭔데?
장훈이 쿠키야.
쿠키.
어우, 너무
귀엽지?
근데 장훈이가 맞출 줄 어떻게 알고 장훈이 것만 만들었어?
다 가져왔지.
예, 하는 얘기잖아요. 네, 다 갖고 왔겠죠.
한 명씩 나눠줄게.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가 이 정도예요. 진짜 이 정도예요. 형, 이 정도예요.
야,
나를 나 이 정도구나. 이 정도 버렸네 내가.
아 진짜 센스 있게 만들었다 이거.
따로 우리 언니들 것도 준비했어.
누나들 것도?
황보 언니 거, 화사 언니 거.
어, 진짜.
이거 효연 언니 거.
화사 머리 한쪽으로 돼 있어.
봐봐, 안 보여.
와!
너 일부러 이거 보고 머리 한 거지? 어? 일부러 이거 보고 머리 한 거 아니야?
잘생겼다 캐릭터로.
그리고 이건 아는형님 전체한테 주는 아는형님 쿠키야.
아, 다영아 못 먹겠다 이거 예뻐서.
너무 아깝다.
그거 내가 물어봤는데 유통기한 1년도 간대. 색칠된 게 설탕 색칠이라서.
미안한데 1년 가는 것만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거의 다 방부제 아니야?
수고했다.
뭘 전상했을까?
우리 DJ 효 뿌뿌뿌뿌. 효연이.
내가 지난번에 아는형님 녹화 후에 느낀 게 딱 하나 있어. 그게 뭘까?
웃긴 거?
느낀
거. 아, 아는형님 녹화 후에 느낀 거?
너의 느낌을
정답. 서장훈 진짜 말 많다.
키 크다.
아니야.
다영이가 느낀 거 아니야?
다영이 오늘 간접적으로 얘기한 거 되게 많아.
아니야. 절대 그렇게
너 아까 나한테도 그랬고 엉덩이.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 근데 본인들이 느낀 거를 다 한번 얘기해봐봐.
효연이 나 그때 너가 되게 웃긴 것 같다는 기억 들거든. 아, 나 가수 하지 말고 그냥 예능 할까? 난 코미디언이 돼볼까?
아니야.
이런 거 네가 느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나한테 느낀 건 아니야.
자, 정답. 멤버들이랑 나왔잖아. 아, 진짜 걸리적거리네.
아, 멤버들?
효연아, 네가 우리 팀의 그런 흥이나 분위기를 많이 이렇게 up을 많이 잘 시켜주는 것 같아.
누가 나한테 얘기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멤버들이 효연 언니한테.
화사가 느낀 거야.
아니, 다 같이 이렇게
야, 너 때문에 다 각자 자기 느낌 얘기하잖아.
정답! 야, 열심히들 산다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기도
열심히 산다. 나도 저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야, 야, 이 양아치들.
저것들 다 토핑 테스트 해봐야 될 텐데.
거기 안에 다 섞여 있어. 내가 느낀 거는 지금 이게 다 섞여 있어.
진상.
발악한다?
많이 섞여 있어.
아니 그럼 그게 딱 누구를 보고 생각한 거야? 여기 다 똑같은 생각이야?
누구 특정 대상이 있어.
자, 소녀시대 멤버들은 아무래도 희철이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같은 어릴 때부터. 그래서 김희철 미쳤구나.
아, 희철 오빠 미친 건 원래 알고 있었으니까.
자, 정답. 호동이. 호동이를 보고 아, 진짜 용 쓴다.
굉장히 근접해.
어? 정답! 호동이 형을 보고.
잠깐만 오늘 호동이 좀 내버려둬.
아, 이거 맞춰.
여기서
그냥 맞춰.
진짜.
호동이는 모모다는 맞아.
호동이는 사람 됐다. 옛날에 완전 진짜 아나부인이었는데.
호동이는 용됐다?
이거를 뭐 하나의 그 함축적인 그런 딱 이 단어로.
호동이는 쓰레기다.
호동이는 밥맛이
잘 담겼다.
이기적이다.
호동이는 그냥 돼지다.
지금 화사.
나 네 발짝 걸렸어 금방.
뭐랬어?
아니 맞춰야 돼.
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답을 알 수 있게 두 번째 힌트를 줄게. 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 진짜는 따로 있어. 따로 있는데 이제 진짜는 따로 있는데 영철이가 오해받고 있는 거야. 영철 오빠 보면 뭐 같아?
영철이 오빠 보면 뭐가
노잼.
뭐 같냐고?
호동이는 찌질이다?
아니 이거 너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형이 그렇게 채동마저도 형을 버린 거야.
문제 맞히는 거잖아요.
영철이 형이 오히려 호동이 형 막 때리고 그랬거든.
그래.
그때 그랬나?
아니 근데 눈에 들어오게 이제 계속 어떤 행동을 하잖아.
엄청 때려.
어떤 힌트야 이게.
정답! 강호동은 관종이다.
정답.
관종이란 말 무슨 말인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우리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관심 받고 싶어서 우리 상처 준 걸 수도 있어.
아니 진짜?
야, 그거 눈치채기 쉽지 않았을 텐데 너네 다 눈치챘구나.
왜냐면 이제 모든 연예인들은 본인 얘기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누가 내 얘기해주면 좋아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사실은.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호동이는 유독 본인 얘기를 굉장히 잘해.
자기 얘기를.
그리고 남의 지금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잘 얹혀서 자기 에피소드를 슬쩍슬쩍 잘 얘기해.
야, 이거 진짜 고단수.
야, 너 눈치 빠르다.
효연이 너 그거 모르지? 우리나라에 자기가 자기 이름 얘기하는 거 원탑이야.
거기서.
나는 절대 살면서 장훈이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
호동이는.
와, 진짜 이 형은 원탑이야. 이 나이 때에서 호동이는 이거는 와.
자기 이름 얘기하는 거 옛날에 NRG 노유민 형이랑 호동이 형 둘 봤어. 전 유민이에요. 이 이후로 나 형을 처음 본 것 같아.
그리고 본인 이야기하는 거랑 그다음에 약간 귀여운 이렇게 행동 많이 하잖아. 막 뺑 이런 거 하고. 근데 이것도 원래 두세 번까지는 괜찮은데 이걸 한 10번 반복하는 건 쉽지 않은 거야.
그치, 그치.
대단한 거일 수도 있고 관종일 수도
그렇지. 아니
잠깐만, 근데 형, 호동이 형 확실히 확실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니 나는 막내가 돼가지고. 돼서 호동이는
막내라서 그래.
아니 그렇기도 하지만 그게 능력이라고 생각해.
나는 능력이라고 생각해. 뻔뻔함과. 아니야, 정말로 나를 느끼다가 호동빠를 보게 된 거야. 왜냐면 나도 예능 하다 보면은 남이 이렇게 남의 주제로 얘기하고 있는데 나도 그거에 연관된 에피소드가 떠올 때가 있는데 그걸 나는 잘 못 치고 나가겠어. 그거를 뻔뻔하게 잘 쳐야지 약간 나의 분량도 나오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나도 많은 얘기를 여기서 하고 갈 수 있을까? 나도 저런 걸 좀 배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좀 집중적으로 봤는데 좀 저 정도는 관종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
가요 굵어, 가요 굵어.
막내들이 그래 원래 근데 막내들이.
근데 좀 안타까워. 호동이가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는 막 호동이는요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은 되게 다들 이뻐하시는데 여기선 너무 까이는 것 같아.
안타까워.
야, 네가 아까 제일 먼저 호동이는 밥맛이라고 했어 안 했어?
그냥
니만 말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내가 부모님이 금방 리모컨 떨어떨어졌어 니 때문에. 호동이가 살다 살다 까이는 소리를 처음 들어본다 야.
형 오늘 저 말이 제일 세지 않았어?
그냥 지나가는 밴드를 지금
화사말이 제일 세.
아니야.
도와준다시고 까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니.
형 화사머리 꿈에서 나오겠다, 꿈에서.
아이고 참 화사가 참말로 친절하네. 발음도 참 잘 들리고 까인다고. 그래 괜찮아.
아, 그러면 이번.
이번 주 내 편집에 개입할 거야.
편집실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웃기겠다.
그래 이번 들어가야 돼. 이번에는 개입을 해야겠어.
형 그럼 황보 꼭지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황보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 입구 인사하는 거라도 살려줘야지.
JJ도 편집해.
안 돼. 왜냐면 경훈아 네가 오늘 생략이야. 그쪽을 JJ를 계속 살려줘야 돼.
경훈이 오늘 편집할 거야 오늘.
JJ.